하시는 거야.
음.
다급하면 다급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도 하고, 어, 다급하면 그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 다급할 때는 더 이제 정성을 들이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네요. 예.
작정기도도 필요한 거고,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지.
음,
응답이 없는 건 없거든.
음, 음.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 안 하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거지.
제대로 안 해서 응답이 없는 거다.
그럼 제대로 안 해서 응답으로 없는 거지.
아, 제대로 하는 기도는 응답이 반드시 있다.
그럼 반드시 있지. 하나님의 약속인데.
음, 음,
그냥 기도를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밤에 오늘날까지 사십 년을 내가, 응? 뭐야, 구십팔 년부터 구십구 년부터 기도했다고 그랬더니 사십 년 하셨네요.
음, 사십 년 철야기도 하신 거네요.
그래. 난 그, 어, 사십 년 철야하셨네요. 그래. 난 그 계산도 안 해봤지. 근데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음,
구십팔 년도부터인가 내가 구십구 년도부터 철야를 했다고 그래서.
음, 구십팔.
아이고, 그것도 다 깜빡.
하고, 그 다음에 저 금식기도 이야기 좀 해줘.
금식기도 사십 일.
음, 그러니까.
금식기도 사십 일은 내가 이제 목회할 때 나는 무슨 문제가 있어서 금식기도는 안 해봤어.
음, 음, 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봐야 되겠다. 응, 응, 응.
아, 무슨 큰 문제가 있어서 금식기도 한 게 아니라, 음,
개척교회 하면서 내가 저기 뭐 무서해가 문제가 있어서 금식기도 해가지고 응답받았다 이건 아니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도 사십 년, 사십, 예수님도 사, 사, 사십 일 광야에서 금식기도 했잖아.
동참. 사십 일 광야 금식, 금식기도 했잖아요. 예, 예.
응, 광야에서 예수님이 무슨 문제가 있어서 해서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잖아.
음, 그러네요.
그렇지? 안 그래? 뭐 예수님의 특별히 뭐가 부족해서 금식기도 한 건 아니잖아.
예,
어? 그냥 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그러네요.
그렇지?
어, 그러네.
마귀의 시험을 받으러. 예수님 한 번 선포하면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다 알잖아.
그렇죠. 음,
근데 예수님의 무슨 금식, 뭐 문제가 있어서 금식기도에 가서 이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겠다는 거 아니고, 어? 하나님 앞에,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했지.
예, 그러네요.
그치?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한 건 아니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했잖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도 뭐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 금식 기도한 건 아니고, 응? 그래서 내가 목회하면서,
예,
목회해서 한 일 년 됐는데, 주님의, 어, 고난에 동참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금식 기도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갈등이 오더라고.
예,
갈등이.
예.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근데 금식 기도를 하겠다고 우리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아, 신학교 삼 학년 때, 신학교 삼 학년 때 개척하면서, 개척하고 나서, 개척하고 나서, 응, 주님, 아니, 아니야.
처음, 그때가, 그때가 어느 때였어요? 처음에. 삼 학년 때 개척하면서, 어, 개척하고 나서. 아파트 교회 때요?
건물로, 아파트에서 나와서 건물 얻어가지고, 어, 건물 얻고 나와서 개척을 해서, 해서 교인들이 또 몇십 명 돼가지고 있을 때, 내가 강대상에서 선포를 해서 나는 어, 막 못하게 방해하는 거야.
저 건물, 얻- 어, 건물 얻 얻고 나서 그때 사역하실 때, 음, 음, 음,
금식을 못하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예. 성도들이요?
성도들도 그렇고 목사님도 그렇고 못하게 해서 내가 인간의 말을 들으랴.
음, 음,
내가 암 결단한 거 해야 되겠다. 강대상에서 설교하면서 딱 선포를 했지.
음, 음,
난 내일 금식기도 하러 칠보산으로 간다.
어,
그러니까 니들은 나와서 새벽기도 빠지지 말고 해라.
어,
근데 선포 딱 하고 났는데 강대상에 이제 그 강대상에 하나 이렇게 놓고 다, 다 이거 놓고 설교하는데 거기 한 섰는데 붕 뜨는 거야, 내 몸이.
예, 몸이, 어,
응, 붕 떠. 붕 뜨, 선포를 했는데 금식한다고 선포를 했는데.
예,
그리고 이제 가서 사십 일 이제 금식기도 하면서 하여튼 죽을 뻔했어. 하여튼 그 고비고비가 오는데 피를 토하고 한 그러니까 한 삼십 일, 이십 일까지는 그래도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살겠어.
예. 어느, 어느 정도부터 고비, 고비가, 처음에 고비는 언제 오던가요? 예,
근데 삼십 일 딱 넘기니까 죽겠어.
어, 어, 피를 타고, 어,
피를 토하고 물을 못 먹고, 어, 피를 토하고 물을 못 먹고. 그, 어, 물도 못 마.
그러니까 물을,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도 못 마실 정도로, 음, 음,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을 못 마시는 거야. 그러니까 창자가 헐어가지고 이제 피가 나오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금식하면서 이제 실려왔지.
어,
들것에 실려와가지고 하여튼 죽을 고비하고 그때도 내가 어, 어, 사십 일 채우고 어, 들게 실려왔는데 이제 그때 신학교 신학교 동창 동창 남자 세 명, 여자 나 하나 금식을 했는데 그, 그 친구들은 닷새 나보다 먼저 했어.
사십 일을 이제 못 채우고요. 아, 채우고 실컷, 들끝 실려 왔다고요? 어, 예, 예, 예. 같이, 예,
닷새 먼저 칠부산에서 하고 나는 닷새 늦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금식을 하는데 이제 성전에 나오잖아, 기도하러.
음, 예, 예,
그러면 눈으로만 인, 안, 인사하는 거야.
예, 예,
이 목소리도 못 해가지고 눈으로만 인사하고 그런 친구 동창들이 있었는데 그 동창들이 미리 금식하고 내려왔어.
예,
금식하고 미리 내려왔는데 내가 닷새 늦게 내려왔잖아.
예,
그러니까 이들이 보식하면서 나한테 전화가 완 거야. 응, 보식하면서 전화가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목사가 있다가 첫날은 뭘 먹었냐, 둘째 날은 뭘 먹었냐 물어보더라고.
음, 음,
내가 들어놓 있는데 그러니까 첫날은 뭐 좁쌀 미음 써서 죽을 미음을 써먹었다. 뭐 둘째 날은 뭘 먹었다.
예, 음,
셋째 날은 뭘 먹었다. 다섯째 날 칼치를 구워 먹었는데 몸에 이상이 없다.
예, 음,
내가 고기 비옥받았어. 칼치. 칼치를 구워 먹었는데 음, 괜찮더라.
예, 음,
그래서 아, 나도 닷새만 있으면 칼치를 구워주겠구나 딱 생각했는데 아, 닷새가 있는데 칼치를 안 구워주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왜 칼치를 안 구워주냐? 나는 몸이 더 약해서 칼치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예,
응, 그런데 그러면 내 생각에 나는 이틀만 더 있다가 일주일만 있다 칼치 먹으면 되겠다. 칼치 먹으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틀을 더 있었는데도 칼치를 안 구워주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그때 나는 완전히 완전히 확 뒤집어져 버렸어. 확 뒤집어져 버려가지고 싸우는 거야 이제.
어,
뭐 때문에 칼찬 거 주냐.
음,
어, 내가 이제 어, 몸 보호만 되면 당신하고는 절대 안 산다고.
어,
당신하고는 절대 안 살고 이혼이라고. 그리고 과거에 잘못했던 것만 다 생각나고 완전 당신하고 이혼이라고.
어,
그리고 어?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한 번은 아무도 없는데 어떤 집사가 돈 만 원을 주고 간 거를 뭐 사 먹으라고 보식할 때 베개 밑에다 여놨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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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무도 없는데 내가 만 원을 가지고 노점상 있는 데로 가서 빼짝 말라가지고 그러니까 칼치 세 토막에 이천 원씩 이렇게 놓고 팔더라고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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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이천 원어치만 달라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줘. 그래서 갖고 와가지고 씻어가지고 간장만 넣고 고춧가루 넣으면 죽을까봐 간장만 넣고 졸여서 막 먹는데 우리 목사님이 들어오더니 날더러 손을 묶어놓는 데는 둥 뭐 문을 잠가 놓는 데는 둥 막 난리가 나서.
음, 예, 예.
근데 있는 대로 혈기를 부려서 내가 뭐, 어, 뭐 때문에 손을 묶어놓고 뭐 때문에 손을 장, 문을 잠가 놓냐.
아, 거기다가 대고, 어,
내가 나 죽을 거 살 거 내가 아는 사람이다. 어, 나도 어, 아, 뭐 때문에 묶어놓고 하냐.
음, 음,
그러니까 죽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라고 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는 거야.
음, 음,
그때 내 정신이 돌아오는 거야.
네,
이게 뭐 하는 건가. 세상의 칼치 한 토막 때문에 있는 대로 혈기를 부리고.
음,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했을 때 마귀의 시험을 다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쳤는데, 어?
음, 아, 참, 그러네요.
어, 똑이, 돌, 돌이 똑똑이 되게 해서 먹으라 했을 때 사람의 똑으로만 사람이 안 쓰고 말씀으로 살아내라.
음,
어? 높은 데 가서 뛰어내리라고 하면 천하만국을 다 말씀으로 물리쳤잖아.
음, 그렇죠.
근데 나는 이 칼치 한 토막 때문에 있는 대로 혈기를 부린 거야. 어, 있는 대로.
아,
그러니까 내가 기가 막혀.
기가 막히네, 진짜.
죽든지 살든지 맘대로 하라고 문 닫고 나가는데 내가 그때 내 정신이 돌아오는 거야. 내가 뭐 하는 짓인가. 그때 문 하나만 열면 성전이었거든.
예,
문 닫으면 사, 수, 수, 사택이고.
음,
성전에 나가서 얼마나 애통하면서 내가 울었는지.
음,
하나님, 나는 사십 일을 금식해도 예수님의 성품을 닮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는 사십 일을 금식해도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밑빼고 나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음,
얼마나 통곡을 하면서 애걸복걸 하면서 애통하면서 그러는지.
음,
우리가 애통하는 자는 하루에 의를 받는다 그랬지?
그렇죠.
근데 애통해야 돼.
맞아요.
그때 공중에서 천장 성전 공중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남자 음성이 들리는데, 어, 남자, 내가 그렇게 대걸대걸 굴르면서 하나님, 나는 사십 일을 금식해도 예수님의 사랑을 닮을 수가 없어요.
음, 그, 그, 그때요. 어,
사십 일을 금식해도 예수의 사랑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대걸대걸대걸 굴면서 울면서 내가 그랬는데 공중에서 천정 공중 음성인데 사람은 죽을 때까지 변화되느니라.
음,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느냐? 그러는 거야. 어?
아,
남자면서. 그러니까 너의 죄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돌아갔다는 거야.
예.
어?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변화되는 걸 내가 그때 알아서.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래도 소용없어.
기가 막히네. 예.
인간은 죽을 때까지 변화되는 거야.
죽을 때까지 변화되는 거지. 변화되는 거예요.
어, 그때 내가 주님, 그때 그 내가 막 하나님 나를 용서하셨다, 나를 위로하셨다는 거, 그, 그 마음에 그냥 내가, 어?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예.
하여튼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가 대화하기를 원하셔.
아, 참.
육성으로 대화, 어?
아, 참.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그 내가 그 하나님의 음성 들은 거 그거 다 하려면, 어?
음,
그랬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랑, 위로, 내가 용서함을 받았다. 어? 그때 막 이젠 다 된, 다 된 것 같아. 막 무너지는 것 같고, 사십 일을 목숨 걸고, 어?
음, 음.
내려와가지고 금식하면서.